십일월 이십일일 월요일 오늘의 말씀 큐티입니다. 본문은 잠언 이십칠 장 이십삼 절입니다. 네 양떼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며 네 소떼에 마음을 두라. 아멘. 무슨 일이든지 부지런해야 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육적인 일이든지 영적인 일이든지 열심을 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목동의 책임은 뭐겠습니까? 자기 가축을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는 것뿐만 아니라 병에 걸리지 않도록 해야 되고요. 맹수의 위협에 빠지지 않도록 보호해야 되고요. 책임을 다해야 한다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양떼가 흩어지고 또 죽을 수 있는 위기에 처하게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세상 일을 할 때에 최선을 다하고 집중하고 노력하는 겁니다. 영적인 일도 열심을 품고 주의 일들을 감당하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늘 육적이든지 영적이든지 최선을, 열심을, 노력을 힘껏 다해야 할 겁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항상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시 아니하시면 파수꾼이 성을 지킨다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아니하면 헛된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무엇보다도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우리에게 맡겨주신 세상 일이든지 교회 일이든지 영적인 일이든지 열심을 다하고 힘껏 최선을 다하고 노력할 때에 좋은 이런 결과들이 얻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이 주신 말씀을 붙들고 늘 무엇을 하든지 열심을 다하여 마음을 다하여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주의 은혜 안에서 늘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게으르지 않게 하시고 열심을 다하여서 육적인 일이든지 영적인 일이든지 또 충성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